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오늘은 수능 날이라서 한 시간 늦게 출발하고 그리고 한 시간 늦게 장 마감 된다는 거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노랭이 같은 경우에도 네 시에 올라오는 게 아니라 다섯 시에 올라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화이팅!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으로 보합권의 움직임 나타냅니다. 이 와중에 매도는 나쁘지 않네요. 개인 매도, 외국인 매수, 기관 매도, 연기금 매수 중. 그렇다면 연기금 뭘 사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엘지전자, 네이버, 현대차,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두산로보틱스, 카카오를 매수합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어제랑 반대네요. 코스피보다 더 좋은 모습 나타냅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중. 환율은 이 점 일 원 상승해 천삼백칠 원. 미국 선물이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 영 점 삼 퍼센트 하락 중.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의 이천억대 매수가 나타나고 있고, 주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능 날입니다. 수능 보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 그리고 오늘 이 소식이 가장 뜨겁다고 볼 수 있겠죠. 공매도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 외국인, 기관 공매도 상환 기간 구십 일로 통일을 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국세청에서 와인, 맥주 온라인 판매를 검토한다, 요런 얘기를 하자 와인 관련주인 나라셀라 그리고 맥주 관련주인 제주맥주 등이 오늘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시가총액 상위종들은 반반입니다. 오늘 강한 섹터는 주류 관련주, 온실가스 관련주, 여행 관련주, 자율주행 관련주. 그 반면 약한 섹터는 해운 관련주, 조선 관련주, 인터넷 대표주가 약한 흐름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한시 기준 외국인 매수하는 삼성전자, 기아, 엘지전자, 현대차, 현대모비스, 셀트리온, 카카오, 에스케이텔레콤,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크래프톤을 매수합니다. 빠이요!